저기 혼자 오셨어요? 혼자 오셨어요?
누구세요? 혼자 오셨어요? 그럼 우리 남산 같이
가볼까요?
<laughs>
이번 주 두남자의 데이트 장소는 연인들이 너무나 사랑하는 서울 남산입니다. 다양한 구경거리만큼 남산을 오르는 방법도 여러 가지입니다.
일로 가는 거야 이제.
그래서 오늘 두 남자는 걸어서 올라가고 버스 타고 가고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가면서 남산의 다양한 매력을 소개합니다.
나도 기념일마다 저기로 올라가려고 했는데 한 번도 못 갔어.
효진아, 죽었다. 자, 받아라.
고마워요.
역시 남자.
서울에서 가깝고도 볼거리가 많은 남산을 연인들은 어떻게 올라왔을까요?
순환버스 타고 왔어요.
버스 타고 올라왔습니다.
버스요.
남산을 오르는 첫 번째 방법은 버스를 타고 가는 것입니다.
우리 명동역에서 지금 5번 버스 탔어.
남산은 일반 차량 출입이 통제되기 때문에 공원 주위를 빙글빙글 도는 순환버스를 타면 손쉽게 남산으로 갈 수 있습니다.
처음 가봐가지고 그냥 구경 가려고요.
이제 데이트도 좋다고 해서.
아니요,
케이블카 타고 올라오셨어요?
네.
재밌었어요.
네, 재밌었고 경치도 좋았고.
안 무서우셨어요? 케이블카 타고 올라오시는 거예요?
무섭죠, 저는.
남산도 케이블카 되지 않습니까?
남산 가는 두 번째 방법은 케이블카.
타시죠. 이 주말에 오면 사람이 엄청 많대요. 기다려야 된대요.
드디어 케이블카를 내가
참 그게 딜레마예요. 사람 많을 때 오는 주말이냐, 평일에 오냐.
아, 드디어 남산을 케이블카 타고 출발했다. 맞네. 연인도 많고.
속도가 빠르답니다. 일반 케이블카보다.
한 번도 안 타봐가지고 처음 타보는데 남산하면 케이블카니까 한번 타보고 싶었고.
남산 하면 케이블카, 케이블카 하면 남산. 지난 50년간 남산의 커플과 함께해온 케이블카를 타면 단 3분 만에 남산으로 갈 수 있습니다.
케이블카 타니까 좋은데? 우리 이번에는 케이블카 옆에 보였던 그 길로 한번 걸어 올라오자.
이제 걸어서 남산을 걸어가겠군요.
엄청 멀어 보인다.
우와, 걸어간다.
이 길을 일로 가는 거야 이제.
마지막으로 두 남자가 추천하는 방법은 단연 걸어서 남산을 오르는 것입니다.
연인도 많고
계단도 많고.
계단도 많고.
연인과 신록으로 우거진 남산을 두 손 꼭 잡고 걸으면 도심 속에서 산림욕을 하는 경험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그럼 여자친구는 나중에 어깨 주물러 주면
두 남자가 남산을 오르던 중 에너지 넘치는 커플을 만나 남산의 매력을 들어봤습니다.
그냥 서울역부터 여기까지 1시간?
1시간?
네. 예. 천천히 올라왔어요.
코스는 어때요? 걸어 올라오시니까?
되게 좋아요.
예, 진짜 좋죠.
사진도 찍기 좋고.
여자친구 안 힘드셨어요?
저요? <laughs> 저는
열쇠고리 달고 그러잖아요.
아, 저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해요.
<laughs>
만약에 저 걸었다 또 딴 여자 만나서 하면 제가 두 번 거는 거잖아요. 그래서 아예 안 걸어요.
너무 제일 재밌고 잘 맞는 커플이라서.
야, 안 맞아요.
어디
아, 지좋은 거 지가 아, 짜증나.
감사합니다.
이 가방 이거 언제부터 들어줬어요, 여자친구?
지금 처음.
뭐 처음 들어줘. 맨날 들어주는데. 맨날 들어줘요, 맨날. 진짜.
아, 처음인 것 같은데.
아니야, 다 들어줘요, 진짜로.
아, 진짜로. 아, 너무 좋았어, 이거 지금.
누가.
근데 길은 되게 예쁘네요, 이거.
근데 지금 우리 버스 타고 오고 케이블카 타고 오고 한 것 중에서 걸어오는 게 나는 제일 괜찮은데?
저도요. 제일 힘들고요. <laughs> 제일 힘들고, 제일 괜찮아요. 제일 예쁘고, 제일 힘들고, 제일 괜찮고. 마지막 이 계단이 마을 코스네, 마을 코스.
하루에 남산을 3번이나 올랐는데 안 힘들면 이상한 거지.
솔로들은 여기 오지 마라. 왜? 커플들 사진 속에 배경만 될 뿐이니까. 남자.
남산에 오르면 반드시 들려야 할 곳은 자물쇠로 꽉 채워진 사랑의 자물쇠 전망대입니다.
너무 많아요. 네. 이 세상에 커플이 참 많은 것 같다고 생각해요.
혹시 남자친구분 있으세요?
없어요.
솔로들을 더욱 외롭게 만드는 이곳은 오늘도 많은 연인들이 사랑의 자물쇠에 자신들의 이야기를 담아 평생 잊지 못할 사랑을 남기고 갑니다.
아니, 작년에 달았는데 뗐어요.
아, 작년에
달았는데 여기에서 관리해서 떼더라고요.
아, 진짜 전망대 쪽에 다신 거예요?
네.
네.
저기는 전망대라서 떼버려요. 위에 달면, 이 라인 위에 달면.
많은 연인들이 사랑의 자물쇠를 걸면서 서로의 사랑을 맹세하고 있습니다.
평생 함께 잘 살 수 있게끔.
나도 사랑하고 우리 앞으로도 이쁘게 사랑하자.
너무 좋아. 아우, 너무 부러워, 너무 부러워. 이거 올라가는 거예요? 뭐 벌써?
가시죠.
남산에 왔는데 타워를 빼먹을 순 없겠죠. 서울의 전경이 한눈에 보이는 N서울타워 전망대에 가면 미니어처로 바뀐 서울의 모습을 구경할 수 있습니다.
청와대입니다. 날씨만 맑으면 청와대 뒤편에 저 북한산까지 다 보이겠네요. 일단 올라오는 길이 많으니까 사람들이 이제 혼란스러워하는 거죠. 어디로 갈까? 버스를 탈까? 걸어갈까? 그리고 지금 케이블카를 탈까? 대부분 사람들이 버스를 이용해서 오네요. 버스가 저렴하고 잘 돼 있고 하니까요. 좀 특이한 경험 하고 싶으면은 케이블카 타고 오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우리는 좀 운동도 하고 싶다, 산책도 하고 같이 있는 시간을 길게 하고 싶다면 살짝 살짝 트레킹하면서 걸어오면 되고, 걸어서요. 남산은 연인들이 오기에는 최적의 코스인 것 같아요. 사진과 추억을 남고.
이런 걸 보고 버려야 될 추억이야.
봄과 여름 사이 데이트하기 아주 좋은 주말. 너무 가까워서 또는 너무 흔해서 쉽게 찾지 않았던 남산을 데이트 코스로 두 남자가 추천합니다.
남자친구 군대 가십니까? 여자친구 허전하시겠다. 다른 사람들이 여기 커플 데이트 코스로 남산을 추천합니까? 뭐 두 분께 여쭤본다면은.
네, 추천해요.
완전
네, 진짜 추천해요. 진짜 괜찮아요.
네.
제일 좋은 곳은 여기죠.
가서 꼭 달아야지.
어떠세요? 평일에 왔으면 좋겠어요. 주말에 사람 너무 많아요.
아, 주말에 너무 많아서 추천하는데 평일에 오셔라.
네.